한 지붕 아래 살다 보면 예전엔 보이지 않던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소한 습관 하나, 무심코 던지는 말투 하나가 자꾸만 눈에 거슬리고 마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저것만 고치면 참 좋을 텐데. 답답한 마음에 지적하고 바꾸려 애쓰지만 돌아오는 것은 냉랭한 다툼과 깊어지는 감정의 골뿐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을 고쳐야 할 문제로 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한 마음이 실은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는 서로의 거울이다. 상대방의 모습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함께 더 나은 사람이 되어라. 그렇습니다. 배우자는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상대의 모습에 화가 나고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내 안에 똑같은 문제의 씨앗이 있거나 혹은 내가 유독 집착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게으름에 화가 난다면 나의 조급함은 괜찮은 것일까요? 상대의 무뚝뚝함에 서운하다면 나는 얼마나 다정한 사람일까요? 거울에 비친 모습을 탓하며 거울을 닦으려 하지 마십시오. 거울은 그저 비추어 줄 뿐 잘못이 없습니다. 배우자의 단점을 발견했을 때 손가락질 대신 조용히 나 자신을 돌아보는 지혜. 그 거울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입니다. 나무아미 마이너스 타불 관세음보살.